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조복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젤리팀에 속해 있는데 정말 형제 라인 리더님들 그리고 저희 파트너들, 그분들 덕분에 제가 이 안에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
조복임 스폰서님 골드 되심을 축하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축하해요.
나의 스폰서 조복임, 우리 멋진 조복임님, 골드님을 제가 잘 쫓아서 가볼게요.
제가 복임 스폰서님을 처음 만났을 때 너무나 가늘고 여리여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가늘고 여리여리하신 분이 은근과 끈기와 열정으로 오늘의 골드를 만드셨네요. 골드 되심을 축하드리고 우리 골드님을 따라서 저도 열심히 앞으로 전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축하 축하. 와, 항상 모범적이시고 적극적이시고 너무너무 재밌고 정말 훌륭해요. 쭉 다이아까지 우리 같이 가요.
골드 승급 축하해요. 젤리팀 중심을 꽉 잡아주고 계시는 복임 리더님이라서 그런 복임 리더님의 골드 승급이 더더욱 반가웠답니다. 리더스에 오신 거 축하하고요. 우리 같이 재밌게 USANA 사업해요.
조용하게 강한 여자, 배우는 여자, 수여하는 여자, 결국 해낸 그녀 멋지다. 조복임 골드님 승급 축하드립니다. 저도 곧 따라갈게요. 기다려주세요. Go go go.
항상 좋은 에너지를 내뿜어 주셔가지고 저도 그 좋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축하드려요. 최고!
우리 경사팀에서 첫 번째 골드 되신 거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항상 물 흐르는 대로 계획 없이 산다고 하셨지만 하라는 대로 하자는 대로 그대로 따라 하셔서 그 다음에 골드가 되시고 너무 멋지고 존경스럽습니다.
복임 리더님, 골드 되신 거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멋있어요.
복임 리더님 골드 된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너무 멋져요. 화이팅!
뽁뽁뽁뽁뽁뽁뽁뽁뽁. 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가치관들을 알 수 있잖아요. 부러웠던 거는 되게 긍정적인 사람이구나. 언니가 해주는 어떤 긍정적인 메시지들이 저 또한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았고, 아, 나의 한계는 여기까지인가 본가? 이런 생각 들 때 복임 언니가 해주는 그런 말들 때문에 다시 다시 마음을 음, 다잡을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너무 복임 언니가 골드 안 되면 누가 골드 되나요? 당연히 돼야죠. 전 알고 있었습니다. 복임 언니, 복임 리더님, 골드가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복임 스폰서님 골드 승급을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수영하는 자세가 멋지신 분, 목소리가 예쁘신 분.
복임 리더님, 골드 승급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우리 조골드님 승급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안정지향형의 대표 주자로서 이렇게 수용하고 변화하고 도전하고 해내면서 많은 리더들이 이제 복임 골드님을 롤모델로 이야기도 하고 본받고 싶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해요. 같은 동료로서 멋지고 앞으로 우리 더 많은 일들, 더 많은 좋은 소식들 함께하며 같이 성장해요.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저는 언니가 언젠가는 저랑 유사나를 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 언젠가가 너무 빨리 이루어져서 감사하고, 더불어 언니가 우리 팀에서 영향력을 끼치는 리더로 이렇게 성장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래요. 앞으로 저는 절대적인 언니의 편으로 항상 동행할게요. 정말 제 바램대로 쭉쭉쭉쭉 함께 정말 재밌게 비즈니스 해요.
You, you're the air that I breathe.
우선은 그 사람 친구가 같이 맞는 친구가 같이 있어 하길 원한다면 우선은 참아내고 같이 있어요.
Yes, and you,
그럼.
you are all that I need. You are the sun, a gift of light. You are the moon, my comfort at night. You are the water that keeps me alive. You are the ground on which I stand. Yes, you are.